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그가 돌아올 줄 알았던 자, 그가 이기기를 원하였던 자 므비보셋, 그러니 사울의 손자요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또 한 사람이 다윗 앞에 나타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르실래입니다. 바르실래. 그 사람은 오늘 본문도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마하나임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모든 음식, 갖가지 음식을 가지고 다윗에게 나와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섬겨주었던, 오늘 본문 표현으로는 다윗을 공궤했던, 공궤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몇 장 앞에 사무엘 하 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보면 그가 가지고 왔었던 음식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가 가지고 왔던 것은 십칠 장 이십팔 절에 신상과 대야, 질그릇과, 이것은 이제 쓸 물건들이겠죠. 그리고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 이거는 여러분 세상에 도망길에 있는 사람이 신상을 가지고 대야를 가지고 질그릇을 가지고 생활하며 밀과 보리, 밀가루 이런 것뿐 아니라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까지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아 대단한 일입니다. 바르실래가 그만큼 철저하게 아주 넓은 마음으로 많은 물품을 가지고 다윗과 그의 부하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공궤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큰 신세를 졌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 말입니다. 그렇게 다윗을 섬겼던 그가 왕이 승리하여 다시 귀환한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하기 위하여 약 팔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달려와서 지금 다윗 앞에 다시 한번 다윗을 만나 축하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에 나타났던 그때 마하나임에 있을 때 공궤했었던 그것도 굉장한데 너무 다윗으로 하여금 고마운 마음을 가지게 할 수 있는 너무나 귀한 일인데 그때 그렇게 공궤했던 바르실래가 오늘은 다윗의 귀환을 축하하기 위하여서 그 먼 거리를 달려와서 다시 한번 축하하며 함께 기뻐하고 있다는 것. 참 바르실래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훌륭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다시금 왕위로 그 자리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던 사람, 그리고 알고 있었던 사람, 그리고 그 일을 기뻐하고 있는 너무나 훌륭한 사람입니다.
물론 다윗과 바르실래와 그리고 나중에 가면 그의 아들 김함과 사이에 어떤 정치적인 뭐 힘합함 뭐 이런 담합 이런 것들이 있기는 있지만 여하튼 바르실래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이기기를 바라였고 그리고 이기고 이겨 돌아오기를 알고 있었고 그것을 기뻐하는 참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 보니 나이가 많아 팔십 세가 되는 노인이지만 어찌 보면 뭐 다윗도 지금 나이가 많은 비슷한 연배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 여하튼 왕이며 뭐 나이가 보면 자기도 좀 몇, 몇 연배 아래일 수 있는 그러나 왕인 다윗을 그만큼 함께 기뻐하며 그를 이렇게 칭찬하며 축하하며 칭송할 수 있다는 것. 바르실래는 참 깨끗한 너무나 훌륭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고마움을 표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모양으로요? 바르실래여, 나와 함께 강을 건너갑시다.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강을 건너갑시다. 이것은 그 영화 니마 그 강을 건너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강을 건너다는 말은 무슨 의미예요? 다시 예루살렘성 다윗성으로 들어가자. 요단을 함께 건너자. 함께 귀환하자 이 말입니다. 왜? 당신 나를 마하나임에서 공궤하고 오늘 이렇게 나를 축하해주고 나에게 힘을 주고 있으니 내가 다윗성으로 돌아가 거기서 당신을 공궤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음식도 해주고 좀 다윗성 예루살렘에서 좀 함께 즐기다가 다시 당신의 집으로 돌아가든지 하시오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때 바르실래는 자신의 나이가 많아 가봐야 뭐가 즐거운지 어떤 음식이 맛있는지 그리고 나는 왕에게 별 도움이 안 될 것입니다 하는 이유를 들어 거절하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아들 김함, 여기서는 정확하게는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이 아들로 보고 있어요. 김함이라고 하는 자신의 아들을 다윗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성경에 있다 김함이라고 한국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성은 김씨고 이름은 함이요, 김함. 근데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입니다. 여하튼 그를 다윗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여러분, 바르실래가 다윗을 그렇게 섬겼던 이유는 뭐 바르실래의 마음이 깨끗하고 좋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여하튼 다윗이 다시금 왕으로서 압살롬을 이겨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알고 기뻐하는 마음과 함께 또 어떤 의미가 있어요? 다윗이 내가 바라는 대로 다시금 왕으로 귀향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다시금 세움을 받는다면 내가 공궤했던 그 일로, 지금 내가 축하하고 있는 이 일로 무엇이 될 수 있다?
내가 무언가 얻을 것이 있다. 그러니까 내 세력을 다윗에게 합쳐줌으로 나도 정치적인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러한 마음도 바르실래에게 있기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한 거예요? 아들 김함을 다윗에게 붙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쉬운 말로 윈윈 전략이에요. 너 좋고 나 좋고 다 함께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다시 왕으로 압살롬을 이겨 돌아오는 다윗, 우리가 바로 뒷본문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십 절부터 보면 남북 간의 갈등이 빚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한 결과예요. 이렇게 남북 간의 갈등이 빚어지고 있는 이 순간 어찌 보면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열 지파 이스라엘이 다윗을 또 한 번 반대할 수 있다는 거죠. 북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뭉쳐서 야, 이기고 돌아왔지만 다윗 우리는 인정할 수 없어, 그렇게 할 수도 있는 일이에요. 이러한 여전히 남아있는 숙제와 위험이 있는 그 순간에 바르실래라고 하는 큰 부자, 그리고 많은 세력을 가지고 있을 만한 그 부자 바르실래, 그의 아들 김함과 함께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더 큰 세력을 데리고 들어가는 것이므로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는 거예요. 안정성. 안정성. 그러니까 두 세력이 합침으로 다윗이 조금 더 힘을 얻어 좀 안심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위하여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손을 내밀고 바르실래는 김함을 맡김으로 다윗의 손을 잡아주어 둘이서 정치적인 힘을 합해 다시금 다윗이 왕으로 세움을 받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데 큰 힘이 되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렇게 해서 다윗은 이제부터 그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과 그의 아들들에게 굉장히 잘해줍니다. 여러분, 성경 그 예레미야 사십일 장 십칠 절에 가서 보면요. 예레미야 사십일 장 십칠 절에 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나중에 예레미야 시대에 가서 무엇이 나와요? 게롯 김함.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김함의 여관 이 말이에요. 김함의 여관. 아마도 김함의 자손들이 그곳에서 정착하여 부유한 강대한 사람이 되어서 또 어떠한 자녀들은 여관을 지어 그곳에서 장사하여 돈을 벌고 있을 정도로 이스라엘 가운데 완전히 정착하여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십칠 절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많은 김함의 자손들이 그곳 가운데 퍼져 안정되어 살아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럴 수 있는 원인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다윗이 잘 봐주었기 때문에. 다윗의 대에 잘 봐주고 나중에 열왕기상 이 장 칠 절에 다윗이 죽어갈 때 어떤 부탁까지 하게 되냐면 김함의 자손들에게 잘하라 라고 부탁을 하고 다윗이 떠날 정도로 아주 그 가족들을 잘 봐주었다. 이것으로 인하여 그의 후손들은 잘 살게 되었고, 아니 다윗도 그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과 바르실래에 속한 그 세력으로 인하여 더욱더 탄탄한 왕위를 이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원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정치적인 결탁, 그들의 힘을 합함으로 다윗은 더욱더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바르실래에게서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인가? 다윗이 이겨 승리하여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알고 있었고 그것을 기뻐하고 있는 그 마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을 반대하는 세력들에 대하여 이기고 승리하여 돌아오는 것을 기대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이 바르실래의 그 마음, 그 마음만큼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뭐 어, 므비보셋을 만나고 바르실래를 만나고 김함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힘을 합쳐여 나아가는 이러한 좋은 일만 계속 이어질 줄 알았는데 오늘 사십 절에서부터 보니까 이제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냐? 남쪽 사람들과 북쪽 사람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등을 다시 빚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다스리고 있었던 나라는 통일 이스라엘, 열두 지파 전체를 다스리는 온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여전히 사울을 따르고 있었던 북이스라엘과 다윗을 따르고 있었던 남유다 간의 갈등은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이 다시 돌아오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기를 무슨 말을 합니까? 어이 남유다, 너네들이 뭔데 왕을 도둑질하여 가서 그렇게 도망을 다니다가 이제는 너네들이 공신이 되어서 다윗을 다시 왕으로 세우는 그 일에 앞장서느냐?
여러분, 참 이스라엘이 참 교묘한 것 같아요. 아마도 압살롬이 왕권을 잡기 위하여서 그렇게 행할 때에는 그들은 조용히 압살롬을 따랐을 거예요. 따랐을 거예요. 그랬던 그가, 그들이 다윗이 다시 돌아오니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야, 유다, 너네들 왜 다윗을 도둑질해가지고 가가지고 그렇게 도망자 되게 했다가 이제는 돌아와서 왕이 되는데 마치 너네들이 그 일을 다 한 것처럼 너희들에게만 공을 돌리느냐? 야, 기분 나쁘다. 라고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에게 그렇게 따지고 든다는 것이죠. 그때 유다 사람들은 무슨 또 어떻게 말하느냐? 사십이 절에 야, 우리는 왕의 종친 가장 가까운 사람이 아니냐? 어? 그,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는 거지. 우리가 뭐 얻어먹은 게 있냐? 왕이 우리에게 뭐 준 게 있냐? 우리는 아무것도 얻은 것도 없고 얻어먹은 것도 없고 오직 왕이 우리 집안 사람이므로, 우리 유다 지파 사람이므로 우리는 그것만 생각하고 왕을 도왔던 것이다. 그렇게 말하자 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은 따지기 시작합니다. 사십삼 절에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무슨 말이에요? 야, 니는 한 지파지만 우리 북이스라엘은 뭐예요? 열 지파다. 우리는 열 몫이다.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다. 야, 다윗이 다스리는 나라는 통일 이스라엘이고 지파별로 나누어져 있지만 통일 이스라엘인데 또 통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지만 지파로 나눠진 이 나라 가운데 열 지파 북이스라엘인데 겨우 한 지파 유다 너네들이 우리한테 까운단 말이야. 네가 그렇게 잘났으면 우리는 네보다 열 배 잘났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열 지파로 모여있으니 너보다 열 배 잘났다 이 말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어찌하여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너네들이 일 등 되느냐? 우리와 왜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막 따지기 시작합니다. 누가 잘났느냐? <laughs> 여러분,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에 있을 때는 조용히 있던 북이스라엘 그들이 돌아오니 누가 잘났냐, 누가 공신이냐, 누가 일 등이냐를 가지고 싸우고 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그들이 주장하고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 우리 쉬운 표현을 하면 뭐예요? 더 먹혀들었더라 이 말입니다. 열 지파 사람들이 한 지파 사람과 싸웠는데 한 지파 사람들의 말이 더 잘 먹혀들었다 이 말이에요.
왜 그렇게 될 수 있겠습니까? 늘 다윗 곁에 있었던 그들, 다윗이 어려울 때도 함께요, 좋을 때도 함께요, 슬플 때도 함께요, 즐거울 때도 함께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다윗 왕, 그를 위하여 늘 함께 있었던 그들이었기에 그들의 말이 더욱더 강경하고 잘 먹혀들고, 무엇보다 그러한 마음으로 다윗을 모시고 살았던 그들이기에 하나님은 늘 그들의 편이 되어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주의 교회를 섬기며, 우리의 동역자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좋고 나쁨, 기쁘고 슬픔, 그러한 상황을 따라 때에 따라 그것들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동일한 모습으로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유다지파 사람들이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 되었다고 숨었다가 왕이 된다고 나와서 우리가 일 등, 다윗이 슬프다고 그때에는 외면했다가 다윗이 기쁜 일이 있으면 와서 우리 함께 기뻐합시다. 다윗이 도망자 가난한 때가 되었을 때에는 도망갔다가 부유한 왕이 될 때에는 와서는 함께 먹읍시다 했던 그들이 아니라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괴로울 때나 즐거울 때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언제나 같이 하였던 그 유다지파 사람들의 그 모습을 잘 본받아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들처럼 언제나 어떠한 상황이든 우리가 찬양한, 늘 찬양한 것처럼 모든 상황 속에서 늘 하나님을 섬기며 고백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두 가지, 바르실래의 깨끗한 모습 우리를, 우리도, 우리도 본받아서 늘 바르실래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는 것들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며, 유다지파 사람들이 다윗을 늘 함께, 다윗과 늘 함께하며 언제나 동일한 모습으로 그를 섬겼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그들처럼 온전한 모습으로 잘 섬기며 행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은 복을 받아 누리며 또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